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실시간에 켜봤어요. 레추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12년입니다. 구독자가 <gasps> 1만 명? 네, 전 반모 받아요. 나는 10년야. 잘 부탁해 언니. 그래 잘 지내보자. 도라에몽님 안녕하세요. 반모예요. 15남입니다. 구독자가 15명? 저 반모는 제가 존경하는 분이나 끌리는 분만 받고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선우야 안녕. 선우 구독자가 헐, 내가 왜 이런 애랑 반모를 한 거지? 구독자 진짜 적네. 선우야, 나 반박할게. 이제부터는 끌리는 분이나 존경하는 분만 받고 있어. 아니면 불소 6번 해주면 내가 받을게. 선우, 유무차별 아니지? 나 유무차별 안 해. 제발 오해 좀 그만해주면 되겠습니다. 사이다님 안녕하세요. 불소 열심히 했는데 반모 될까요? 전, 사이다님 구독자가 뭐야? 1000명? 응, 중간이잖아. 알겠어. 반모 받을게. 난 10년야. 난 몇 살이야? 9살? 난 9살이라니. 나는 나보다 나이 적은 사람 싫어해. 그러니까 반박하자. 선우, 진짜 융차인 듯. 저 융차 안 한다니까요. 정말 오해 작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유무차별 한다는 거기 말에 좀 예민해요. 제발 그만 좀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? 네? 제가 이렇게 따갑게 해야 되나요? 네, 그래야지 그렇게 정신을 차리시겠어요? 죄송합니다. 사이다도 죄송합니다. 레쭈 여러분 정말 오해 심하시네요. 윤철아, 너 매니저 좀 해줘. 알겠어, 레추 언니. 이제야 사과하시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레추 고마워. 선우님이 찾아주십니다. 사이다님이 찾아주셨습니다. 레추 언니 정말 찾아주셔서 고마워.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, 여러분. 진짜 유무차별한다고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